어, 제가 이번에 할 거는 흑백 사진의 컬러 임팩트 주기입니다. 어, 밖은 다 컬러 흑백이고요. 이제 제가 나타내고 싶은 부분에만 이제 컬러를 컬러감을 나타내서 이제 나타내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보시고 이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컴퓨터 사양은 다음과 같습니다. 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밑에서 오픈. 그래서 이제 제가 가지고 올 내 사진을 미리 가지고 오겠습니다. 어, 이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사진을 가져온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면 첫 번째로 어, 이걸 클릭하세요. 그리고 여기서 Hue Saturation을 선택하시고요. Saturation을 선택하셔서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백 값을 넣습니다. 어, 이렇게 넣게 되면 전체가 다 검게 변합니다. 어, 검게 변한 상태에서요. 브러쉬를 이제 누르시고요. 제 브러쉬가 지금 다른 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브러쉬를 누르시고 지금 그 다음 이제 나타내고 싶은 과정에 이제 색칠을 하게 되면 이제 하얀색으로 변, 어, 제 원래 색깔로 변합니다. 이 과정을 어, 제가 두 배속으로 빨리 작업하겠습니다. 네, 대충 해왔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게처럼 이렇게 제가 나타내고 싶은 부분까지 안, 어, 부분이, 그니까, 이거, 이 부분은 검게 나타내고 싶은데 이 부분은 어떻게 하냐고요? 여기서 이걸 이제 반대로 선택하세요. 그리고, 어, 이렇게 나, 나타내게 하면 이제 검게 다시 나타나진답니다. 보이시죠? 이 부분도 좀 정리하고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인데요. 여기서 하나 더, 여기서 제가 이게 나타낸 거에다가 이걸 클릭하시고요. 다시, 어, 이걸 누르시고 여기 Hue Saturation 한 번 더 누르셔서요. 여기서 풀, 어, 이십 값을 더해줍니다. 어, 이렇게 되면 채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어, 더 선명해 보이는 효과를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은 하루 되세요.